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전편하고 똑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죠. 뿅! 자네 꽤 세군.
아니요. 저는 약합니다.
아니, 아, 방, 아까 전투에서 이겼어.
왜냐면 제가 능력발이었기 때문이죠.
한 번 더 싸우지. 짜증나네.
네, 다시 한번 능력을 숨기고 다시 한번 싸우죠.
에이, 아 맞다. 오늘은 정말 특별한 모드가 왔어.
그것은 바로 랜덤 검 모드지.
자네
랜덤 검이란 어떤 케이스 같은 걸 왼쪽 클릭인가 어, 오른쪽 클릭을 하면 저절로 뽑아지는 아이템입니다.
받으시게.
랜덤으로. 자, 뽑아보도록 하지.
받으시게. 훗!
헛!
헛!
나와라! 레어! 아, 아, 둘 다 안 좋은 거야. 어.
자, 하나를 더 뽑아야 되네.
오! 레전더리! 뻥이고. <laughs> 아, 쓰레기! 데미지가 쓰레기라네.
아니네. 이제 하나, 이제 하나씩 더 뽑을 거네.
돌검보단 좋지만. <laughs> 뭐야, 이거.
가자! 던지기!
어, 레어 나왔어. <laughs>
던지기!
아!
던지기!
아, 똑같아.
던지기!
어!
아!
아, 쓰레기. 아, 아.
안 되겠다, 자네.
한 세트씩 주세요. <laughs>
자네?
네?
이거를 두 개씩 뽑고 거기서 가장 좋은 거를 들고 싸우게. 하나, 둘!
어디 있죠? 남자는 한 방이다.
하나, 둘! 아, 돌린다! 하나 좋은 게 안 나온다! 아니, 다 똥이다!
와. 와, 쓰레기만 나왔네.
난 근데 뭐 쓰지? 나 그러면 이거 써야겠다.
나에게는 이 검이 있다네. <laughs> 아니, 그것은 조스바 소드.
아니, 이거는 전설의, 이건 그 전설의 핑크 전설, 이거 핑크 조스바라네.
전설의 조스바만이 얻을 수 있다는 조스바 소드. 핑크 조스, 이거 전설의 조, 왕족 조스만 얻을 수 있다는 핑크 조스바.
여러분들, 그러면 저희가 능력을 숨기고 오겠습니다. 뿅! 여러분들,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죠.
아, 님!
에, 바로 시작!
아, 님! 아, 몰라, 몰라, 몰라. 나 계속 숨길래. 아, 몰라, 몰라. 안 숨, 계속 숨길 거야.
아, 빨리요!
아, 저 아직 다 못 숨겼는데 님만 숨기면 어떡하자는 거예요?
아, 그럼 여러분들, 그럼 레베님도 숨기고 오겠습니다. 뿅! 안녕하세요.
님의 얼굴을 찌부려야 되겠어.
아, 이제 시작해보도록 할 겁니다. 시작!
장!
장 하기 전에 좋아.
어딨어?
와, 그 쉬운 걸 못 찾네.
쉬운 거라뇨.
저걸 못 찾네.
저거요? 어디 있는데요, 능력이? 아이씨. 아, 이분 그냥 진짜 막 놔뒀어! <laughs> 내가 숨겨놓은 보람이 없잖아, 이러면. 나는 이렇게 열심히 숨겨놨는데. 안 되겠어. 이분, 내가 이분한테 힌트를 줘야겠어.
저 님 거 찾았는데 뭔 소리야.
무슨 얘기야?
어, 에이스요.
<gasps> 에이스를 벌써요? 제가 얼마나 어렵게 숨겨놨는데, 에이스를. 저번 에이스를 벌써 찾았다고. 저번 에이스요? 에이스 얼마나 수-, 어렵게 숨겨놨는데. 진짜 찾았네.
어?
이번 버튼 찾기 꽤 해봤나봐. 나 님, 님 능력 열 개 숨겼다 했죠?
그 정도 숨겼을걸요?
저 님 능력 네 개 찾았는데 반도 못 찾았어 아직. 제 능력 진짜 쉽게 숨겼어요.
맨날 쉽게 숨겼대. 이제 하나 찾았는데.
어? 에이스가 제일 어렵게 숨긴 에이스를 찾아놓고 이제 한 개 찾았다고요?
응.
헐. <laughs> 제일 어렵게 숨기고 잘 찾고 쉽게 숨기면 못 찾나요, 님 설마?
응.
헐. 그럼 다음은 더 어렵게 숨길게요, 다.
안 돼요.
<laughs> 그래요. 저는 쉽게 숨긴 걸 잘 찾는 법이어서.
안녕히 계세요.
님 어디 있어요? 아, 님.
나 혼자 이거 걸어.
아, 님 신속거부 왜 걸었어요, 또. <laughs> 아이, 뭐야. 이거 왜 이렇게 빨라. 아, 신속 몇 거는 거야, 이분.
아, 근데 저걸 못 찾네, 레알로다가.
이십만큼이야, 씨. 못 찾았다고요?
응.
오, 나. 이분? 뭔가 좀 그러신데? 지금 뭘 찾으시고 계실래, 이분?
니 왜 이렇게 못 찾으세요?
저요?
응.
저는요, 등잔 밑이 어둡다는 법을 모르거든요.
와, 스폰에 놔뒀는데.
네?
스폰에다가 숨겨놨는데 그걸 못 찾았어요?
풀이요? 스플림이 있나, 여기?
스폰이요.
스폰이요? 어?
우리 사무실에 한 두 개 숨겨놨는데.
어, 우리 사무실에 없는데?
있어요.
없는데?
있는데? 우리 사무실에.
없는데?
있어요, 이 층에.
없는데요?
있어요.
어디 있다는 거야?
님 스폰에 왔음?
오긴 왔는데 한 개 찾았어요.
에?
네. 한 개가 안 보여요. 여기 안에 있나? 여기 안에 있네. 아, 뭔지 안 보인다 했다. 아, 님 스폰에 이거, 이런 거 놔두면 어떡해요.
등장밑이 어둡다는 뜻이죠.
님 페이크 상자도 있어요.
아, 진짜.
방금 추가됐어요.
아, 나 아직 네 개, 아, 다섯 개밖에 못 찾았어. 반 찾았다.
나돈데.
저 사실 솔직히 말하면 저 방금 님이 내가 숨긴다 그럴 때 열네 개, 저 다섯 개인가 더 숨겼어요. 네 개인가.
니마?
네?
저 사실 스무 개 숨겼는데.
진짜요?
그 정도 숨, 그 정도 숨겼을걸요?
막 놔뒀는데 그렇게 많이 숨겼다고요? 그러면 막 엄청나게 쉬운 데 있을 텐데.
여기엔, 여기는 저희의 싸움의 현장입니다.
싸움의 현장은 피와 눈물이 섞여 있죠. 이분 진짜 막 놔두셨나 보네.
저기요.
뭐야 이거. 아, 이런 곳에 놔뒀구나. 하얀 상자 이렇게. 이상하다 했다.
후! 후!
뭐야. 아, 설마 그 건물 위에 있는 거 찾았나요?
아니요? 저 그거 옥상에서 떨어져가지고 그 깻무 쓴 건데.
<laughs> 어, 자, 힌트 한 개 줬죠? 건물 위에 있다.
아, 그럼 깻무 쓰고 다녀야지.
이거 찾았나? 아, 님! 님 능력 몇 개 찾았어요?
저요, 다섯 개요.
어, 진짜 찾았네, 많이. 어, 이거 못 찾았나, 아직?
음, 음, 음.
어, 님 아직 흰 수염 못 찾았네요. 에이, 뭐야. 에이스는 찾았는데 흰 수염이나 아오키지 못 찾았네요. 검은 수염이나. 야, 그래도 좀 어렵게 숨기긴 했는데. 역시. 네?
전혀 왜 이렇게 혼잣말을 하시지?
저요?
응.
님한테 말한 건데.
님 왜 계속 님도 크레 쓰고 다녀요?
뭐요?
님 크레 쓰고 다니네? 그래, 이, 여기 있다는 거네?
요? 뭐가요?
님 왜 크레 쓰고 다녀요?
저 <laughs> 클래스가 안 다니는데 이게 뭐지?
나 방금 님을 봤는데?
여기 있는데 저 신속 쓰고 다니는데 뭔 소리야?
신속 쓰고 왜 날아다니죠?
어? 뭔 헛소리지 이것도?
신속 쓰고 아까 날아다니는 것 같았는데.
<laughs> 응?
나니?
님 지금 렉 걸렸어요?
아니요? 저 방금 님이 날아다녔는데?
근데 왜 그러죠? <laughs> 뭐 여기 누가 또 다른 사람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. 아, 니 페이크 생각아 저 페이크 생각만 여섯 개인가 일곱 개 찾았거든요. 이거 뭐죠?
<laughs>
뭐죠? 페이크 상자가 왜 이렇게 많죠?
님도 헬기 상자 하나 있는데?
저 없는데요, 페이크 상자?
어, 여기는 뭐지? 어, 나이스.
아.
노로노로, 노로노로, 극혐 노로노로.
노루노루, 노루노루 찾으셨어, 저분.
일단 에이스 찾았다는 뜻은 일단 한 판에 우승 각이라는 뜻이죠, 저거는.
아니, 저 에이스 안 쓸 건데.
아, 네?
저 에이스 안 쓸 건데.
왜요?
저 키자, 아니, 키자루래.
피자루라니.
저 그거 쓸 거임.
뭐야?
마르코 능력, 세세 능력.
말아, 어, 세세, 세세요 그렇게 좋지 않을 텐데. 내 거 한 방일 텐데.
님, 이제 찾는 시간 끝.
네, 티피 좀요, 그쪽으로.
제가 티피 할게요.
이쪽은 소방서였죠.
님, 우유 마시셈.
위에 주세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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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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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이. 님, 검.
여러분들, 이번에 왜 찾는 시간을 이렇게 줄였냐면요. 저희가 싸우는 모습을 더 많이 보여드리려고.
님, 저, 님, 님이 저한테 발렸어요. 와, 이렇게 세 개만 있으면 무조건 승리다. 어, 이분 에이스 먹었다, 분명. <laughs> 에이스를 먹었으면 상성이 있어야지.
에?
저도 화염장에 걸렸습니다. 이건 뭘까요? 아카이누죠. <laughs> 상성 아카이누.
에, 안녕히 계세요.
아니, 지금 상성을 만났습니다.
에?
상성이요.
산성비요?
상성. 아이, 아카이누가 에이스 상성이에요.
아닌데요?
이겨요, 아카이누가 이게.
아닌데?
제가 좀 짜증나게 좀 만들어드릴까요?
뭔 소리예요?
아카이누한텐 그게 있잖아요. 짜증나게 하는 게. 니 빨리 오세요.
아니,
신속 풀고.
님, 저 아까 저희 싸움의 흔적으로 가야 돼요.
티피 좀요?
부술 거면 그쪽에서 부숴야 돼요.
아, 아주 확실하게 부셔질 거예요, 그쪽은 이제.
근데 그쪽이 어디지?
아, 님 화염방지 돼 있어요?
아니요?
어? 둘 다 불능력인데 어떡하시려고?
님은 용암인데 뭔 소리야?
아니, 그러니까 용암도 불 붙잖아요.
아니, 어쨌든 빨리 찾아봐요.
저한테 신속 좀 걸어주셔야지 제가 찾죠. 쓰리, 투, 원, 발사! 잠시만요. 그럼 아카이누 능력 한 개 꺼내놔야겠네. 이거 신속 풀 때 먹어야 되니까. 님도 에이스 한 개 꺼내놓으세요. 네? 꺼냈어요?
아니요.
꺼내놓으셔야죠. 이거 우유 마시면 능력 사라지는데.
일단은 나중에 일단 찾고.
그럼 미리 꺼내놨어요.
아, 어디지?
오, 오, 잠시만. 오, 오, 잘못할 뻔했다.
님, 님이 죽으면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 아니, 아니, 잠시만요. 저 방금, 저 방금 잘못, 용암에 이제 잘못 쓸 뻔했거든요?
님, 님 죽으세요.
아, 왜요?
왜, 왜 나가?
님 순간 킬 치는 느낌이 났어요.
<laughs> 여기서 퀴시면 어차피 자기가 죽는데.
아니, 그니까 max kill 치고 max 레벨 칠 것 같았어.
맥스레벨 쳐도 자기가 죽어요.
아니에요. 제가 죽어요. 몰랐어요?
아니, 그거 버킷에서만 되는 거고.
뻥치지 마세요.
진짠데요, 니마? 진짜야. 님이 쳐보셈. 어쨌든 들어오긴 하세요.
들어왔어요.
아주 아주 안 들어왔네.
이분 킬 치려 했다. <laughs>
아니 진짜. 아, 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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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
아니, 님 방금 킬 치려고 했잖아요. 키보드 소리 하다 킬 치려고.
아니 진짜 영상으로 확인해 진짜 레알로다가.
들어왔다 하니까 이분이 아 들어왔구나 하면서 킬 치려고 했는데 순간 보고
아니 티피 시켜주려고. 아, 아니 여러분들 오늘 레벨 때문에 컨텐츠 망했고요. 그럼 다음에 봬요.
<laughs> 킬 치려 했어.
아니 빨리 와요 니마.
아니 저 오자마자 킬 치잖아요.
안 쳤어요.
아 그럼 그 소리 뭐였는데 방금?
아니 이거 티피 시키려고 했죠.
티비 소리였어요 그게?
이러고 있었는데 씨.
아 찾으시고 말한 거 찾으시고 어 뭐야 찾았네 씨.
시. 시.
잠시만요. 능력 먹고 됐다.
잠깐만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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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 이거다. 이렇게 하자.
시작.
어. 자, 용암으로 가득 찹시다.
안 아픈데요.
용암의 의지, 용접검.
이거 태양색 팩 이거 껐다가 다시 켜야겠다. 그러면 초기화가 되지요.
오호, 저 레전더리거든요?
에?
저 검 레전더리예요.
님 꺼냈잖아요.
아. <laughs> 저의 운빨이죠, 이것이 바로.
아, 나도 꺼낼래. 나도 꺼낼래.
왜요?
왜 꺼내요?
저 안 꺼냈어요. 뽑았을 때 나왔어요, 그때.
아까 안 나왔잖아요.
그때 나왔어요. 제 검 세 개밖에 안 들어, 안 보여드렸거든요, 님한테. 한 개는 일부러 감추려고.
와.
뭐 이분. 뭐 날아다니는 거 기분 탓이었나?
나!
아! <laughs>
안 아픈데 어차피.
용암에 이제 안 아프죠, 당연히 화염장이 있는데.
뭐야? 잠깐만. 아! 아!
<laughs> 용암 능력. 상성이라 했죠. 님 몸은 <laughs> 게임모드 아니면 불타요. 근데 이제 이거 나가서 불죠. 왜 이렇게 집피해요? <laughs> 와, 여기 다 용암됐어. 이거 어떡하지?
자요, 우유나 마시세요.
아, 잠시만요. 저 물 좀 빼고요.
어, 물이래. 이거, 이거 그냥 완전 폐허가 되는 기분 탓인가요? 아니, 물로 소환해달라니까 우유 주시면 어떡해요. 물을 소환해달라니까.
아니, 우유를 일단 마셔요.
아, 우유를 마시면 화염정이 풀려서 물 타잖아요.
안 타요.
탄타요, 화염. 네, 물 있다.
백전내기 갑시다.
뭐가요? 메뚜기 한 마리가 있었다네.
와, 뒤에, 바로 뒤에 물이 있었는데 봐보세요.
네?
와,
어디요? 물 어디 있었어요? 님, 저 용암 없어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방금 제, 에?
이 용암이요.
아니에요, 빨리 오세요.
네, 어디 있어요? 여기.
자, 그 다음에 능력을 하나 더 먹고 싸우죠.
네.
어, 이거지.
너 죽었어.
네네.
나니?
전 딱 봐도 그건데.
뭔데요?
신수염인데.
뭐야?
시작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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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근접이다. 어, 이분 자연계.
응, 안 아파.
자연계네, 이분. 크로코다일 먹었었네. 아, 에이스 때 그냥 이겨줘야지. 어, 이분, 아, 근데 잠시만.
안녕히 가세요.
아, 자. 응, 안 죽어?
님, 님은 왜 근데 그거 안 써요? 아, 잠만요. 님, 님은 근데 왜 그거 안 써요?
네요. 야.
님 왜 태양색 안 쓴?
썼는데 폭발 데미지 안 받는 거예요, 님이.
님 태양색 이거 껐다가 다시 키면 반짝반짝거리면서 그거 하면 좋은 건데.
자연계여서. 아이, 어,
반짝반짝거리지 않아요? 뭐야?
뭐야, 갑자기 렉 걸렸어. 무섭다. 뭔가 폭발 데미지 안 받잖아요, 님.
아니, 어차피 자연계니까.
자연계는 안 받아요.
왜 꼈어?
어, 그 데미지만 받죠. 폭발 데미지. 뭐야.
너무 맛있어.
아, 님 뒤졌어, 이제.
님 어디 있었어요? 님 뭐였었어요?
저희 말했잖아요. 님이 알면서, 님 봤으면서.
뭐요? 저 못 봤는데.
죽지 마세요, 진짜. 씨.
진짜 레알.
이제 죽었어. 내가 사기는 먹는다.
안 돼!
죽었어. <laughs> 이보세요. <laughs> 얼굴이.
님, 새, 님, 새하니까 서버가 터졌어요.
왜요? 아니, 시야 가만히 있잖아.
몰라요.
아니, 이거 태-, 통당구 고기를 먹.
여러분들, 그러면 여기서 이따 마치도록 하죠. 오늘 제가 이제 또 두 판을 했고요. 이제, 이제, 이제 또 서버가 터져가지고, 어쨌든 그렇게 됐네요. 그러면 다음에 봬요. 뿅!